꼬막을 이따구로 무쳤냐고 꿍시렁꿍시렁거리던 친구, 꼬막만 30년 무친 장인 지그 아빠의 양념 보여준다면서 너의 주방을 넘본 친구야, 그거 하나 니는 실수했대. 내가 뒤에서 눈으로 안 보면 못 따라 맹글 줄 알았나? 닌 나한테 모욕감을 줬어. 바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먼저 꼬막 800g을 준비해가 찬물을 부어가 꼬막 표면을 부득부득 씻어줍니다. 요래요래 꼬막끼리 껍데기를 문대가면서 서너 차례 씻어줘도 충분하지만 껍질 사이 검은 게 신경 쓰시면 이렇게 솔로 뽀독뽀독 문대주시도 괜찮습니다. 근데 정신건강에는 해로우니까 주의하십시오. 물 1리터에 소금을 크게 한 큰술 15g 정도를 붓고 식초 2스푼 16g을 넣은 다음 소금이 녹도록 잘 섞어줍니다. 이 물에다가 씻어놓은 꼬막을 들이부어 주시고 뚜껑을 덮어 어둡게 만들어 주셔도 되지만 더운 날에는 깜장봉다리를 씌워가 냉장실에서 30분 정도 해감을 시켜줍니다. 해감에 도움을 주는 숟가락은 안 넣나 하시는 분들 계신데 잘 보십시오. 그릇이 스테인레스 스틸 그릇입니다. 숟가락을 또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. 해감을 시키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. 고춧가루 2스푼 14g, 설탕 3스푼 30g, 진간장 12에서 13스푼 약 100g, 미림 2스푼 16g, 식초 1스푼 8g, 굴소스 반스푼 6에서 7g, 간마늘 3분의 2스푼 15g, 다진 대파 4큰술 약 40g, 쪽파 부추를 대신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통깨 반스푼 1, 2g, 물 4스푼 32g, 청양고추 1개를 썰어 놓으면 좋은데 전 얼라들하고 같이 먹을 거라 패스. 한번 잘 섞어준 다음에 찹쌀가루 2스푼 20g 정도를 넣어줍니다. 좀 더 꾸덕한 양념장을 원하시면 찹쌀가루는 3스푼 30g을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. 잘 섞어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30초, 딱 30초를 돌렸다가 다시 갖고 와가 잘 섞어준 다음 마지막으로 참기름 1스푼 6g을 넣어가 잘 섞어주고 냉장고에서 12시간 정도 숙성을 시켜줍니다. 30분간 해감을 시킨 꼬막을 보시면 제법 더러운 걸 많이 뱉어냈을 겁니다. 요 말을 그냥 바로 삶아도 괜찮지만 물에 한 번 더 헹가가 쓰시는 것도 good, good, good입니다. 물을 꼬막 무게 두세 배 정도 양을 팔팔 끓이가 꼬막을 입수를 시킵니다. 물 끓으면 꼬막을 넣고 불을 꺼피고 2분 동안 저어야 더 탱글하다고 하시는 분 계신데 저는 비추드립니다. 끓인 물의 양과 꼬막의 두께에 따라 자칫 잘못하면 꼬막이 덜 익는 불상사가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냥 안전하게 불 끄지 말고 2분 정도를 저어가면서 끓여주시도 꼬막이 그렇게 막 질기지거나 하진 않으니까 불을 절대 끄지 마십시오. 꼬막을 바로 깔라면 뜨거우니까 찬물에 가볍게 한번 헹궈줍니다. 상온에 그냥 식히보면 꼬막이 상할 수도 있으니 꼭 빠르게 식혀줍니다. 꼬막 까는 법은 다들 잘 아시죠? 꼬막 꽁지 부분에 숟가락 넣고 가볍게 돌려주면 잘 까집니다. 꼬막 껍질을 반만 까서 접시에 이쁘게 올려준 다음에 숙성시킨 양념을 슥슥 올려주시면 알알이 쏙쏙 빼먹는 재미가 진 양념 꼬막이 되는 게고, 알맹이만 까가 양념 올리가 무쳐주면 꼬막 무침이 됩니다. 꼬막 무침을 밥에다 올리가 양념을 좀 더 더해가 비비주면 꼬막 비빔밥까지 완벽한 꼬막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양념이 넉넉해가 세네 번 더 무쳐 먹을 수도 있고 김에 밥 올리가 간장 대신 올리무도 지기줍니다. 친구야, 맛있게 잘 먹었대. 아버지한테 안부 전해도 아마 내일 잡아 죽일라 하시겠지. 아닌가 니를 잡아 죽일라 하실라나. 뭐 우야둥둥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